Здравствуйте. 어디로? 오, 불나겠소. 아, 샤슬릭 구우면 멋지겠다. 오늘 비보를 또 멋지게 멋있게. 오, 비 오는 소리 멋지다. 꼬치 따스.
아, 그렇지.
이게 돼지고기입니다. 돼지고기.
네.
샤슬릭. 오, 온팡지겠어. 오. 와, 진짜 샤슬릭 꼬지네. 그리샤도 딴 데를 도와서 같이 샤슬릭을 꼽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크다 진짜 이거.
음.
그럼 한 개씩 꼽으면 돼요? 이렇게?
네.
이게 잘못해가지고 손 푹 찌르면 이거 샤슬릭 되네.
네네.
아, 아야, 샤슬릭 될 뻔했어. 샤슬릭 익히 많습니다. 이게 오늘 다 먹어야 돼요. 가자. 문 열으라고. 야. 아.
Не знаю, всегда так режу.
지금부터 모르겠어.
Удлинитель, чтобы ей хорошо видно было.
Да.
아하.
Мисона там. А, мисона дома есть.
Он как блогер.
잘 아이키 발음이 불어서 막들. 아이, 목숨, 목숨 내가 쟁겨나가 사신대나. 목숨, 목숨.
하고. 목소.
Они разве на Мухтусай сидят?
아, 고수 진짜 맵다.
Ой. Гриша.
응.
Спасибо.
따냐 맥주 비버 비버 비버.
Вилку принеси где-то.
자, 한나 따샤 따냐. 아이고 헷갈려. Спасибо.
Набирать ее так поварёшкой помешай.
딸기 꼬르간입니다. 앵게 어디요? 로만 여기 어딥니까?
이게
예, 앵게가 어디요?
талдыкурган 한 판이야.
한판?
아하.
딸기꼬르간 한판?
아.
아, 그릇.
Здравствуйте.
그라스비치.
Это блогеры с Южной Кореи.
Замечательно.
Ага.
그릇 있어 여기.
Ага. Эй,
차이 이거. 시계다. 옷반지, 옷가락지.
아, 가락지네. 자, 한국에 없어 이런 게.
잘 없어 이런 게.
Камни местные.
돌로 만든 게. 이게 돌로 만든 게. 그
아, 산에.
산에.
Это лава. Это
그런 데에서 이런 게.
другой.
이 색깔이 이뻐요.
아, 이거 가지고 다니는 거.
예.
이게 되는.
예.
숲.
아, 유튜브? 아, 유튜브 해달라.
유튜브 어떻게 그게 한국.
А?
이민아 이게 더 비싸 한국에는.
오, 이거 물담배 이건데. 이거.
아,
가자, 꿀.
이런 게 우리 사람들 왔시게 이거 비리지.
뿌려준 거. 까작에서 뿌려준 거.
이거 그걸로 만든 게 우유 가지고.
우유 가지고 만든 거.
Вот это, да? 이거 마스포. Это же курт, да?
예, спасибо.
이거 우유로 만든 그 고리 사람, 부러진 거,
까작에 뿌려준 거. 고래 사람들 죽지 말라고 뿌려준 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건 우유, 꿀.
이름이 뭐예요? 꾸루트. 짜은 치즈네.
아,
그 사람들 죽지 말라고 이거 뿌려줘서 다 갖다 주면은 러시아 군인들이 막으니까 일부러 풀숲에다가 이거를 뿌려가지고 그 사람들 주워 먹을 수 있을 거야.
они пробуют. Это,
일부러 도와주려고. 아주 고맙네.
이 바리깡인가? 이게 뭐예요, 이거? 바리깡? 이게?
뭐,
아, 이 구렛나루 이렇게 한 거.
이런 데나, 이런 데나.
오, 오, 신기하다.
Что производство?
아, 중국산 기타이. 진아.
그리샤, 그거 쓰니까 나 싹 다가 중국,
아, 중국산인 줄 알고. <laughs> 이 얼굴 때문에 그렇다. 호해를 많이 받습니다.
둥간 중국에서 나와서.
동간. 아, 동간 중국에서 나왔어.
그래, 중국가.
포도, 당근, 갬자, 양파, 오이, 배차, 배추. 귤도 있네.
이게 불기, 상추라고?
상추. 예, 예.
우리는 불기라고.
불기? 불기. 불기. 동네 사람 다 입겠습니다. 반스가 겁나 큽니다. 멋지네. 코리아.
Корея.
까레, 까레. 까레.
О, Корея. Он тоже Корея.
까레야?
Да.
한국에 있어요? 까레?
아니,
안녕하세요. 한국에 있어요?
예, 한국에 있어요, 지금.
아, 한국 어디에 있어요?
경기도.
아, 경기도 화성.
경기도. 아, 기아 자동차, 기아 자동차.
아, 기아 자동차. 기아 자동차 이래요?
예.
아, 오.
바다 옆에.
집 만드네, 집. 집.
근데 저기 놀러 갔어요, 그냥?
아, 여기 꼬꼬달라에 그 고려 사람 아는 사람 있어요.
يلا يلا.
아, 그거 만나러 갔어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우리 고향이 저기 우즈베키스탄인데 사마르칸드 한번 놀러 가봐요.
아, 사마르칸트? 와요. 이게 진짜 동물로 만든 건 아니죠? 진짜 짐승이요?
이게 어디서, 이게 물에서 해댕기죠?
물에 댕기는 짐승?
꼬리에 많이 징기.
수달. 물에서 헤엄치고 고기 잡먹는.
그게요.
이거 이렇게 비싸요. 98,500텐게요? 985. 와, 진짜인가 보네, 동물.
비싸, 비싸, 비싸. 여기 비싸.
아, 진짜 동물 잡아서 했구나.
어,
이거 봐. 연계? 이런 분위기로 보냈어. 샤슬릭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안 써? 네, 샤슬릭 먹으러 딸띠꼬르간 바자르? 네, 샤슬릭 먹으러 왔습니다.
꼭 보자.
꼬꾸 바자르, 꼬꾸 바자르 여기 이름이. 네, 야외에서 먹으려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이게 무슨 쌌어? 오,
Приятно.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와, 양고기 샤슬릭입니다. 오, 아, 그거 뿌리는 거예요? 식초구나.
고추 넣어라, 그리샤.
예, 고춧가루. 예. 엄팡지다.
응?
엄팡지요. 맞네. 돼지보다 약간 딱딱하네.
응.
냄새 안 나는데요? 냄새 안 나고.
Насчет генератора? Ну, генератора нету уже.
머리가 다 양파지.
Нету.
괜찮아?
예.
응.
동간의 하루. 아, 일 없어, 일 없어. 아, 일 없어, 일 없어. 에이, 일 없어. 에헤. 너무 많이 샀어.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о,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Это иностранцы. Понял? Ладно, до свидания. Давай, удачи тебе.
잘 먹었습니다. 오늘 마지막 밤 로만 씨네 집에서 바냐를 마지막으로 하고 자려고 합니다. 먼저 땔감하고 나무를 챙기러 가고 있어요. 가게요.
예전에 소련 시대 때, 소비에트 시절 때는 콜호즈라는 집단 농장에서 모두가 다 같이 일했었는데, 그때는 우리나라 공중 목욕탕처럼 집단 농장인 콜호즈마다 이 바냐가 한 개씩 있었다고 해요. 대형으로. 그럼 남자들 들어가는 바냐, 여자들 들어가는 바냐 이렇게 나눠져 있어서 값싸게 즐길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 이제 이 바냐를 처음 접해본 고려인 분들이 이제 소비에트 해체되고 나서 자기 집마다 집집이 이제 바냐를 이렇게 개인용 바냐를 설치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게 집이 있고 집 건너편 마당 건너에 이렇게 작게 창고만한 크기의 바냐가 있습니다. 바냐는 외실하고 내실로 되어 있는데, 외실에는 이렇게 페치카, 이거 페치카랑 같은 거예요.
그렇지. 응.
그 다음에 이렇게 옷 벗는 공간, 그 다음에 내실 들어가는 문이 있습니다. 나무에 불을 붙이고 나면 석탄을, 진짜 생 석탄을 이렇게 넣습니다. 넣어서 석탄으로 이제 페치카를 달구는 거예요. 들어가면 씻는 공간하고, 그다음에 이제 페치카 내부에 있는 페치카가 있습니다. 페치카 위에는 밑에 불 떼는 곳, 돌 올려져 있는 곳, 물 받는 곳이 있어요.
됐어.
네. 어우, 뜨겁소. 치치 너 타 죽소. 조심해라. 치치야, 커피 죽지 말래. 그래 그래. 치치야 나가. 밀어. 아니야. 어우, 뜨겁소. 힘이 뜨겁소. 러시아식 난로 저 밖에서 불을 피우고 이 안에서 나무가 타고 있고요. 그럼 이 열이 이제 돌을 달구고, 또 그 다음에 또 이 열이 또 이쪽에 있는 맹물을 달굽니다. 그러면 이 물이 이 관을 통해서 나오게 할 수 있거든요. 그럼 뜨거운 물을 일단 촥 뿌리면 수증기가 빡 나요. 여기 분들은 한겨울에는 그대로 나가서 눈 비비고 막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수증기가 확 올라와서 고기보다 엄청 지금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아, 개 뜨거워요. 아! 잠깐 대피 뜨겁다. 아, 개 뜨겁습니다. 벌써 얼굴에 땀이 이마에 나오. 아, 이 땀 좀 빼면 좀 둥관이 잘생기실 거예요. 한 번 더 도전. 끌어 나가자. 가게요, 가게요. 와, 너무 덥습니다. 후후. 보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아서 까자개도 달이 엄청 큰데요. 달과 함께 그리샤.